반갑습니다. 내 가족의 사건처럼 하나하나 최선을 다하는 법무법인 이현입니다. 누구나 법적 문제가 생기면 심적으로나 경제적으로 큰 부담을 갖게 됩니다. 혼자서 해결해 보려 하겠지만 만족스러운 결과를 이끌어내기가 쉽지 않죠. 여러분의 정신적인 고통, 금전적인 어려움을 이해하며 이현의 법률 상담 시스템을 통해 도움을 드리고 있습니다. 의뢰인의 문제는 하나의 사건이 아니라 한 사람의 삶이라는 마음으로 면밀하게 분석하여 해결의 실마리를 찾아드리겠습니다. 자, 그럼 오늘의 주제인 지하철 성추행에 대하여 함께 알아볼까요? 성추행 범죄는 다양한 형태로 발생합니다. 피해자에게 폭행과 협박을 가하여 피해자의 반항이 어렵도록 하여 신체를 추행하는 범죄는 강제추행죄입니다. 그러나 지하철과 같은 다중이용시설에서는 가해자의 폭행과 협박 없이도 성추행이 발생하곤 하는데요. 가해자는 사람으로 가득 찬 공간 안에서 사람들이 서로 밀집해 있는 틈을 타 피해자의 신체를 만지거나 피해자의 신체에 밀착하여 범행을 저지릅니다. 이와 같은 행위는 성폭력처벌법의 공중 밀집 장소에서의 추행으로 처벌받게 되는데, 대중교통수단이나 공연장, 집회 장소 등 사람이 밀집하는 장소에서 타인의 신체를 추행하는 자는 삼 년 이하의 징역 또는 삼천만 원 이하의 벌금에 처합니다. 그러나 오해를 받는 경우도 종종 있게 되는데요. 자신의 의도와 달리 다른 사람의 신체에 손이 스치거나 몸이 밀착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지하철 성추행으로 억울하게 누명을 쓰게 되었다면 적극적인 대응이 필요한데요. 성범죄는 확실한 물증이 존재하지 않아도 피해자의 진술이 일관되고 구체적인 경우 피해자의 진술에 따라 피의자의 혐의를 판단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누명을 벗기 위해서는 고의적인 성추행이 아니라 만원 지하철 안에서의 우연적인 신체 접촉이었다는 점을 어필해야 하는데요. 사건 당시 많은 사람들로 인해 혼잡한 와중에도 몸을 돌리거나 팔을 올리며 피해 신고자와의 신체 접촉을 피하기 위한 노력들을 했다는 점이 인정된다면 누명을 벗을 수 있을 것입니다. 또한 주변에 서 있던 사람들로부터 목격자 진술을 받을 수 있다면 큰 도움이 되며, 만약 신고자가 악의적인 의도로 허위 신고를 한 것이라면 상대방을 무고죄로 고소할 수 있습니다. 무엇보다 결백을 입증하기 위해 어떤 것부터 시작해야 할지 난감한 분들이 많으실 텐데요. 이는 간단히 분석될 문제가 아닌 경우들이 대부분이므로 꼭 법률적인 상담을 받아보는 것이 현명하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가능한 한 긴 싸움이 되지 않도록 최대한 빠르게 조치를 취하는 것이 좋습니다. 미루면 미룰수록 사건에 대한 난이도가 높아질 수도 있기 때문이지요. 가벼운 병도 방치를 하면 상당히 무거운 병이 되듯이 이 또한 역시 사전에 바로잡으셔야만 간단한 조치로도 해결할 수 있는 가능성이 높아지는 것입니다.
여러분이 골머리를 앓고 계신 그 사안, 저희 법무법인 이현에게 알려주세요. 이현의 법률 상담 시스템을 통해 든든한 지원군이 되어드리겠습니다. 간혹 변호사가 아닌 사무장 등과 상담하는 줄로 오해하시는 분들이 계시는데 이는 전혀 아니며 저희 법무법인 이현은 변호사와 일대일로 상담이 이루어진다는 점을 다시 한번 꼭 알려드립니다. 저희는 하나의 분야가 아닌 민사, 형사, 가사뿐만 아니라 비송사건 등 모든 것을 추구하고 있는 종합 로펌입니다. 가장 궁금해하시는 사건의 해결 가능성과 해결의 키포인트, 예상되는 문제점과 해결 방안 등을 총망라하여 종합적인 시각으로 안내해드리고 있습니다. 보다 정확한 상담을 위해 상담 접수를 먼저 실시하오니 해당 화면에 보이는 번호로 먼저 연락을 주시면 친절한 안내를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인터넷으로 법무법인 이현을 검색 후 홈페이지를 살펴보시고 와도 좋습니다. 언제나 의뢰인이 처한 상황을 이해하며 그 입장에서 생각하겠습니다. 저희는 법무법인 이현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